이제부터 웃음기 사라질 거야. 가파른 이 길을 좀 봐. 그래 오르기 전에 미소를 기억해두자. 오랫동안 못 볼지 몰라. 완만했던 우리가 지나온 길엔 달콤한 사랑의 향기, 이제 끈적이는 땀 거칠게 내쉬는 숨이 우리 유일한 대화일지 몰라. 한 걸음 이제 한 걸음일 뿐 아득한 저 끝은 보지마. 평온했던 길처럼 계속 나를 바라봐줘. 그러면 견디겠어. 사랑해 이 길 함께 가는 그대, 굳이 고된 나를 택한 그대, 가끔 바람이 불 때만 저 먼 풍경을 바라봐. 올라온 만큼 아름다운 우리 길.
관악초등학교부터 서울대학교 정치학과까지 관악이 키운 관악의 아들. 27년간 경제신문 기자로 재직하면서 경제 분야 전문성을 쌓은 경제 전문가 저 정태웅이 대한민국과 관악을 위하여 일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십시오. 고맙습니다.
헤매지 마요. 더 이상 오를 곳 없는 그곳.